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 시술용 안경에 대해서 제대로 된 리뷰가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사서 여러분들에게, 시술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멋지게 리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집중하다 보면 얘가 깜빡깜빡깜빡 해야 되는데, 얘가 깜빡깜빡 해야 되는데, 얘가 계속 집중하니까, 얘가 계속 집중하니까 이렇게 하고 있을 거 아니야. 돋보기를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고, 우리 시술자 여러분들 시술하는데 눈이 침침하다고요? 안경, 돋보기 사세요. 그러면 근거리 보는데 훨씬 더 도움됩니다. 가까이 있는 게 어느 순간에 잘 보이게 됐다. 뭐 이게 회춘한 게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백내장 초기 증상이니까 꼭 반드시 안과를 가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젊으니까 돋보기를 사용하면 아무래도 노안이 더 빨리 올 것 같으니까 걱정해서 안 끼시는 분들도 많으시는데, 의학적으로 돋보기를 낀다고 해서 뭐 눈이 이렇게 나빠지는 게 절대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여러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사람 시력이 20대 이후에는 별로 시력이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시술자들에게는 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아주 장시간을 이 작은 그 도트를 찍어야 되잖아요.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고 몇천 개씩인데, 그래서 눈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가 돋보기를 쓰면, 시술용 안경을 쓰면 뭐 눈이 더 나빠진다는 그런 이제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 그건 아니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SMP 아티스트 아리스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미켈란젤로. 오케이, 좋습니다. 시술용 안경입니다. LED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LED가 달려 있어서 좀 더 이렇게 시술을 하다 보면 제 머리에 그림자가 질 때가 많고, 또 조명을 하더라도 자꾸 내가 방향을 바꿀 때마다 조명을 자꾸 컨트롤을 해줘야 되니까 그게 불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일단 한번 써볼게요. 얘는 벨트가 있어서 훨씬 더 안정적이네요. 이렇게 하는 거고, 이것은 뭐 렌즈겠죠. LED가 약이 2개, 3개가 들어가네. 아따, 좀 넣어주지 좀. 참고로 제가 산 안경은 앞에 건전지 3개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무거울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 훨씬 더 가벼운 거, 그러니까 그냥 딱 뼈대만 있는 거, 필요할 것만 있는 거, 그 링크도 남겨놓겠습니다. 그래서 그 둘 중에 하나를 사는데, 내가 생각에는 약간 하얀색 커버가 있으니까 먼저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아무래도 앞에 건전지 3개가 들어가니까 좀 더 무게감이 있겠죠. 그래서 이거 그 두 개도 성능은 똑같으니까 일단 뼈대만 있을 것만 있는 거, 아무래도 그것도 추천을 또 드립니다. 세팅이 들어가고 하나, 건전지도 많이 들어가네. 엘이디가 세나? 오, 오. 그리고 얘는 이게 뭐냐면 여기 이거 딱 받쳐놓는데 편하네요. 확실히 고무니까. 제가 땀이 많은데 고무가 딱 달라붙는 고무가 아니라 나름 살짝 딱딱한 고무야. 그리고 여기 오돌토돌 돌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고무가 딱 붙으면 이마 답답하거든. 땀 나오고. 그렇지 않으면 땀 많은 저인데, 그래서 얘가 잘 됐네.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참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끄고 이렇게 해서 딱 뭐 단계별로 조정은 안 돼 있지만 LED가 내려서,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얘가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다는 거야. 요렇게. 그래서 지금 우리 딸내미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사람마다 코가 다르기 때문에 저한테 살짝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양은 이렇게 되고요. 이거 밴드가 있으니까 너무 편해. 또 참고사항, 일체감이 중요하죠. 이 밴드 이거 뭐 그렇게 뭐 크게 뭐 이렇게 확 째는 것도 아니고 확실히 이제 잡아주기 때문에 이 안경 그립보다는 훨씬 더 일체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앞에 건전지가, 제가 계속 반복을 하는데, 앞에 건전지가 아무래도 일반 우리가 일반 그 건전지 큰 게 아니라 작은 건전지죠. 그 리모컨에 들어가는 건전지 그 세 개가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그게 앞에 있으니까 이 그립을 끼면 좀 후들후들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난 디자인이 좋은데 나 하얀색 이게 좀 더 시술용 같고 멋있어 보인다 라고 생각하면 이거 사시면 되고, 단지 이거 사용할 땐 좀 밴드가 좀 편하더라. 그런데 아까 그 뼈대만 있는 것은 밴드가 앞에 아주 작은 뭐라고 해야 돼? 이게 똥똥똥 세 개가 들어가잖아. 작은 거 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그것을 끼면 아무래도 건전지보다는 무게감이 훨씬 더 적으니까 이 밴드 착용 안 하고 그냥 안경 이 그립을 사용하면 충분히 됩니다. 이건 참고사항이니까 꼭 아셔야 됩니다. 밴드가 있으니까. 그리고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밝아요. 그래서 이게 있으면, 여기다가 카메라 달아도 괜찮겠다. 이렇게 우리 딸내미 한번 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야! <laughs> 나 딱 걸렸어. 와, 이거 괜찮네. 처음에 우리가 두피 시술을 할 때 1차, 2차 정도에는 이거 없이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모공이 촘촘해지면 촘촘해질수록 더 자세히 봐야 된단 말이야. 사람 눈에는 뭐 독수리 눈도 아니고 매 눈도 아니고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눈이 더 침침해 갖고 나 눈 괜찮은데 라고 해서 계속 했지만 아무래도 이게 한계가 있어요. 이게 확실히 달라요. 그래서 이 돋보기를 끼고 하면 훨씬 더 디테일하게 찝을 수가 있어요. 안 끼시는 시술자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또 눈이 안 좋다면 돋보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안 좋은 눈 계속 이렇게 해봤자 더 피곤해지니까 안경 나쁘지 않아요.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것은 한번 껴보고 시술을 해본 것과 너무 차이가 달라요. 그래서 왜냐면 안경을 안 쓰면 눈이 더 필요해요. 왜냐면 더 집중을 해야 되니까. 얘를 쓰게 되면 훨씬 더 좀 더 이 모공과 모공 사이를 디테일하게 찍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크게 모공이 점이 하게 하나 있어. 이거 하나 있어. 정확히 가운데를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얘가 있으면 이 모공과 모공 사이에 도트를 주입을 색소 주입을 정확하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 뭐? 얘는 LED가 있기 때문에 조명이 없어도 된다는 거야. 너무 좋지 않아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완전 어둡겠어. 우리 딸내미 여기 있네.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나 밝아. 응? 자, 그리고 이게 돋보기죠. 돋보기 있는 거 없는 거. 돋보기 맞아 이거? 이것과 이것의 차이죠. 이것과 이렇게 차이. 자, 지금 이렇게 어두워요. 어두운데 얘를 딱 키면 이렇게 밝겠죠. 우리 딸내미가 어? <laughs> 어이구, 우리 딸내미 그렇게 커 보이냐. 섹시하죠, 딸내미. 자, 얘를 이렇게 하면 더 커지겠죠. 이렇게. 우리 딸내미 점이 있네요. 점. 발로 이렇게. 발로. 자, 이 정도 밝기 했는데 만약에 여기서 밝기를 꺼볼게요. 밝기를 꺼버리면 이렇게나 어두워. 조명이 필요 없다는 거지. 조명이 필요 없다는 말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래도 이 LED만 사용하면 주위는 어둡고 한 부분만 포커스만 이제 밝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시술자한테 더 피곤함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위 환경을 밝게 해놓고 LED까지 전체적으로 해준 다음에 이 시술용 안경 LED로 포커스만 더 보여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뭐 필요하신 분들은 사면 되고, 또 돋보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또 LED 사용하시면 되고, 또 돋보기 있어도 LED 사용 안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LED를 사서 시술을 합니다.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으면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적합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것저것 해보시면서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게 조심하셔야 돼요. 부러질 수 있으니까 안 된다고 팍 올리지 말고, 어차피 안에 탁탁탁탁 걸리는 게 있기 때문에, 프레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살짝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검지와 엄지와 검지를 딱 놓고 딱 잡아준 상태에서 LED가 너무 LED니까 여기를 엄지로 누르면 안 돼. 자, 여기를 누르는 거예요. 여기. 그 다음에 얘를 퉁퉁퉁퉁 밀어주면 되겠죠. 뭐 이거 자꾸 밀면 안 돼요. 부러져. 왜냐면 본 뿌리를 잡고 본 여기를 자꾸 움직여줘야 돼요. 자꾸 이것도 힘들어. 놓고 왼손으로는 딱 잡고 탁탁 탁탁. 마찬가지로 이 상태로 했을 때는 좀 불편하다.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움직일 때는 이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걸 딱 잡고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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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왜냐면 얘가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얘를 퉁 빼주면 돼. 얘를 자꾸 이렇게 빼면 안 돼. 고장나. 옆으로. 그래야 얘가 힘 받아요. 마찬가지로 뭐 집어넣을 때는 집어넣더라도 얘가 이것도 되지만 이것도 돼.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필요할 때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 근데 이건 좀 불편하다. 그냥 얘는 살짝 올려 제끼는 게 낫지. 자, 이것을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확실히 얘는 좀 이게 약간 흔들려. 약간 이렇게 흔들리는 감이 있어요. 얘가 착용감이 딱 좋아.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리뷰를 잘 마쳤고요. 예, 아무래도 그 뼈대에 있는 걸 좀 더 선호합니다. 왜냐면 얘는 혹시라도 여자 시술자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좀 제가 계속 무게감을 얘기를 하는데 아무래도 좀 가볍고 가성비 좋고 실용적이고 좀 가벼운 게 더 좋지 않나. 그래서 오늘의 리뷰는 저도 제가 이것을 이제 사게 된 경위가 아무래도 이제 하얀색 이 디자인이 좀 되어 있으니까 뼈대는 좀 엉성해 보여서, 그렇지만 시술자에게는 뼈대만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이것은 아무래도 이제 이 디자인 측면에 있어서 제가 한번 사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껴보고 저것도 껴보고 하는데요. 뭐 사람마다 다 의견 차이가 있고 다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뼈대에 있는 것은 무조건 추천이고, 이것은 뭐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면 또 이것도 추천이고, 자, 잘 여러분들이 자기 스타일에 맞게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두피문신 미켈란젤로 SMP 아티스트 아리스김이었습니다. 뭐가 좀 기네.